이번에 구입한 2023 소녀 레트로 데님 멜빵 점프수트는 정말 귀여운 아이템이에요. 아이가 입었을 때 너무 잘 어울리고 streetwear 스타일이라 요즘 유행에도 딱 맞아요. 여름철에 시원하게 입히기 좋고 핏도 아주 적당해요. 실제 사이즈와 맞아서 구매하기도 쉬웠답니다. 디자인이 단순하지만 매력적이라 어떤 상의와도 잘 어울려서 활용도가 높아요. 품질 또한 우수하고 착용감이 편안하니 아이가 활동하기에도 전혀 문제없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 여아 남아용 데님 오버올은 정말 멋진 선택이에요. 아이들이 착용하기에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루즈 핏으로 여유있는 착용감 덕분에 활동성이 뛰어나고 단색 패턴이 어떠한 옷과도 잘 어울려요. 특히 버튼 플라이 클로저로 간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은 소재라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사이즈는 평소보다 작게 나온다고 하니 구매 전 꼭 사이즈 체크하세요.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이번에 구매한 아동복 점프수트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캐주얼한 레터링 디자인이 귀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고 데님 소재라 튼튼해서 아이들이 놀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 사이즈도 실제와 잘 맞아서 고민하지 않고 일반적인 크기로 선택하면 되더라고요. 일본과 한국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어 한층 더 멋스럽습니다. 1에서 7세 남아 여아 모두에게 잘 어울리고 가을에 입기 좋은 제품이라 가벼운 외출이나 일상생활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아이의 활동성을 고려한 디자인 덕분에 편안하게 입힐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